당겨서 자, 요거는 이거 거품기 여러분 아시죠? 스피디, 이지 스피디라고 해서 거품 내는 건데, 여기에다가 계란 흰자 다섯 개를 넣습니다. 다섯 개를 넣어서 뭘 할 거냐? 뭘 할까요, 여러분? 빵 만들려면 뭐 해야 돼요? 머랭 쳐야 되잖아, 머랭. 머랭. 자, 이 머랭을 치는데요. 여러분, 이거 흰자, 어, 머랭 칠 때 우리 왜 셰프들 보면 어떻게 해요? 거품기 가지고 팔뚝에 근육 자랑하면서, 그죠? 막 하잖아요. 계란 흰자 거품 머랭 칠 때. 근데 저는 팔뚝에, 어, 근육 자랑 안 합니다. <laughs> 팔뚝 근육 자랑 안 하고 한번 볼게요. 이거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이 용기 안에 물기가 있으면 안 돼요. 물기 없이 바싹 말려가지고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몇 번 안 했는데도 지금 여기 거품이 이렇게 났어요. 근데 이게 아직 다 머랭이 안 쳐졌어요. 머랭이 안 쳐졌습니다. 뻑뻑 해가지고 머랭 이게 안 돌아갈 정도로 하시면, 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옛날 버전이라서 조금 더 뻑, 그, 이제 돌아가는 게 시원찮은데, 잠깐만. 신형이 있어요. 신형. 이지. 어, 요거는 훨씬 더 좋아요. <laughs> 얘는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일 단, 이 단 기어까지 가지고 있어서 훨씬 더 잘 쓸 수 있는 신형이 있고, 저는 이거 지금 구형을 가지고 하고 있어요. 자, 자, 요렇게. 자, 뒤집었어요. 짠! 아이고. 짠! <laughs> 짠! 머랭 쳐졌죠? 어, 자, 보이시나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까요? 자, 머랭을 쳤어요. 머랭을 쳤는데 뒤집어. 흘러요, 안 흘러요? 안 흘러요. <laughs> 안 흘러요. 머랭치기. 아유, 내가 요리사들이 팔뚝살 자랑하면서 머랭 칠 때 제가 뭘 했냐면, 이지, 이거, 이, 이거 이지 스피디만 있으면 너무 편한데, 아이고, 짜겠노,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머랭 다 쳤어요. 머랭 다 쳤고, 요 머랭을 어떻게 하느냐, 여기 볼에다가, 볼에다가 붓습니다. 싹. 보이죠? 이렇게 쏙 빠졌어요. 이렇게 해서 쏙 빠졌고, 그 다음에 계란 흰, 노른자, 흰자를 이제 머랭 쳤으니까 노른자 다섯 개, 노른자 다섯 개 내려가라.
노란자 다섯 개에다가 뭘 넣을 거냐면 설탕. 설탕을 얼만큼 넣을 거냐면요, 요 피노키오로 하나, 피노키오로 하나인데, 어, 이거는 그냥 노른자는 거품 안 납니다, 여러분. <laughs> 노란자 거품 날 때까지 하시면 안 되고 <laughs> 노란자를 머랭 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노란자는 어떻게? 머랭이 안 쳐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한번, 어, 약간 크림화 한다 해야 되나? 이렇게 싹 설탕을 살짝 섞어서 녹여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흰설탕을 썼는데, 어, 뭐 유기농 설탕, 뭐 아무 설탕이나 다 가능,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크림화가 됐어요. 똑똑똑똑 흘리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요거에다가 그 다음에 뭘 넣을 거냐? 여기다가 이거는 빵 만들 때는 박력분 피노키오로 반 컵, 그 다음에 유채유 반 컵 여기다 섞겠습니다. 사실은 여기다 다 해도 되는데 우리가 또 볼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섞습니다. 이렇게 섞은 다음에 섞는데 기가 막히죠? 진짜 짱 좋아요. 그리고 나면 자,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요. 부어가지고 이럴 때 이제 알뜰주걱이 좋은 거지. 싹 긁어가지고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싹 긁어가지고 넣어요. 그 다음에 또 뭘 넣을까요? 제티, 초코맛, 초코맛 제티를 한 두 봉지를 살살살. 이게, 어, 저도 오늘 사실 배워가지고 처음 하는 거거든요. <laughs> 맨날 여러분이랑 저랑 같이 해요. 이렇게 해서 넣고 이렇게 섞어주는 거예요. 섞어주시는 거예요. 약간 칼질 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섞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너무 막 섞으면 이 머랭이 죽, 이게 죽어버리거든요. 흰자 머랭 친 게 죽어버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도독 오도독 이렇게 해서 대충 섞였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초코 맛이, 아, 초코향이 좋은데? 자, 이렇게 해서 나는 단 거 싫어요 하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안 넣으셔도 되고, 여기다가, 어, 밤 같은 거 이런 거 뭐 얇게 슬라이스 해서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오늘 뭘 했냐면 엊그저께 우리 지난번에 차퍼에다가 아몬드 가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요게 그대로 이렇게 있어요. 아몬드 갈아 놓은 게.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빵 만들면 원래 유선지 깔잖아요. 그래서 카스테라 팔면 밑에 유선지 깔려가지고 그거 딱 뜯어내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필요 없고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행주 좀 갖다 줘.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여기다가 뭐 할 거냐면, 제가 흘려가지고 묻었어요. 여기다가 그냥 구울 거예요. 유선지 안 깔 겁니다. 유선지 안 깔고 이렇게 해서 구워요. 싹싹싹. 저도 이걸 처음 하는데 과연 맛있게 나올지 조금 걱정이 <laughs> 되긴 하는데 <laughs> 뭐 좀 덜 되면 한 번 더 돌리지 뭐 하는 마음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반죽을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붓고요. 그 다음에 큰, 큰 알돌 주걱을 할 걸 그랬는가 봐요. 자, 이렇게 해서 부었어요. 붓고 나서 여기에 이제 공기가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쳐주세요. 공기를 한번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나서 위에 아몬드 다졌던 거 있잖아요. 이 아몬드 다진 거 살살살 뿌려. 이렇게 살살살 뿌려주시면 돼요. 중간에가 녹네. 못하는 건 너무 티내도 여러분 이해하시고, 자, 이렇게 위에다 살살살 뿌려요. 이렇게 뿌린 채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전자레인지에다가 오 분, 오 분, 전자레인지 오 분.
응?
자, 사실 한번 이거 오 분 돌려갖고 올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됐습니다. 짜자자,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얼른 얘를 뒤집어서
어.
이렇게, 요게 지금 초코가루가 있어서 이렇게 됐는데, 요거를 어, 저 도마, 도마, 도마에다가 요렇게 해서 놓고, 칼도 제가 빵칼 핑크색 손잡이 있지?
어디 있어요?
꽂혀져 있는 거. 아, 약간 끝에 핑크색 있는 거, 까만, 까만 손잡이. 아, 그거 줘도 되겠다. 아, 그거 줘도 되겠다. 빵칼. 자, 여기 보면 키친뚜엣에 보면 이 빵칼 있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익었네. 잘 됐네, 잘 됐어. 자, 이렇게 끝내주네.
짠! 맛있는 카스테라가 완성입니다, 여러분. 자, 한번 이렇게 이렇게 따뜻한 따뜻한 카스테라 드셔보신 적 있을까요, 여러분? 자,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베이킹 파우더 같은 것도 안 넣기 때문에 부풀어 오르는 것도 없어요. 그래서 아마 속이 훨씬 더 편하게 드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야. <laughs> 자, 여기 옆에 있는 우리 희영 씨가 한번 먹어보는 걸로 기미상궁을 오늘 한번 해보실 수 있는, 이 방송할 때 오면 좋다니까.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맛있는, 어, 이렇게, 어, 카스테라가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 스무디 차퍼에 갈아가지고, 우리 전에 제가 찹쌀떡 만들 때 카스테라 갈아서, 어, 콩고물 대신에 묻혔잖아요. 요것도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 찰떡 만들어가지고, 우리 찰떡 어떻게 했어요? 찜기에다 쪄가지고 칠해가지고 동글동글동글 잘라가지고 우리 카스테라 가루 싹 묻히니까 진짜 맛있게, 어, 찰떡이 됐었는데, 이렇게 카스테라, 초코 카스테라, 어, 초코 카스테라 한번 맛을 보시고, 자, 어떻게 맛이 어떤지 한번 얘기를 해주시기 바라고.
뭐야, 그거.
자, 보세요. 기름 안 칠했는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똑 떨어졌죠? 정말 똑 떨어졌어요. 똑. 네, 똑 떨어졌어요. 그래서 어, 뭐 진짜 나무랄 데 없이 이렇게 해서 아몬드 가루까지 위에 싹 뿌려가지고, 위에 뿌리는 거는 뭐 한번 먹어보자.
음,
맛이 어떻나?
뭐, 계란빵 같은.
맛있어? 음, 음, 부드럽다. 근데
부드럽고, 오뜨, 오뜨, 오뜨.
음, 오트 같은 그런 진짜 느낌이다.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약간 계란이 들어가니까 다른 감미료가 전혀 안 들어갔죠. 버터도 안 들어가고, 원래는 빵 하면 버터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버터 하나도 안 넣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맛있다. 부드럽네. 흰자 머랭을 쳐놓으니까 되게 부드럽네. 음, 맛있다.
음,
이렇게 또 먹는다. 음.
음.
<laughs> 맛있어요, 여러분. 자, 이거, 이거, 이거 뭐지? 파스타 메이커. 이거 있으신 분들은 일단 또 카스테라니까 약간 길쭉하면 모양이 살잖아요. 요거 활용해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 싶네요. 좋은데요, 이거? 구멍이 빵빵빵빵 나 있기도 하고, 빵이니까 뚜껑을 덮으면 음, 수분이 차면 안 되니까 이걸 뚜껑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음, 맛있다. 음, 여러분 이거 해주면 막 애들이 막 우리 엄마 최고 막 이거 난리 나지 않을까?